방금 우리가 출력문을 배웠는데 출력문은 뭐 그런 거죠. 시스템 점 out 점 println. 자바에서 출력문은 조금 깁니다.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이 외워야 돼요. 외우세요, 이건. 시스템 점 out 점 println 아니면 print 이렇게. 그리고 요거 정말 많이 실수하시는데 앞에 대문자로 써야 됩니다. 이거 소문자 아니에요. 대문자. 자, 출력문은 요거고요. 이제 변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변수. 자, 변수. 아마 생소하실 거예요. 이 변수라는 말이 자체가. 자, 변수를 하기 전에 우리 음, 중학교 정도인가요? 중학교 한 수학 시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미지수 x가 있어요. x는 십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점 out 점 println 해서 저 이 x 출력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출력 결과가 뭐라고 나올까요? 뭐라고 나올까요?
십.
십. 맞나요? 맞나요?
네.
맞죠? 왜죠? 우리가 x에다가 뭘 넣었으니까? 십을 대입했으니까. 여러분, 우리 그냥 이거 수학 시간을 생각하세요. 수학 시간. 여러분, 우리는 이 x를 뭘로 봐야 되죠? 저 미지수 x로 봤나요? 맞나요? 어렵나요? 자, 여러분 이거 뭘로 봐야 되죠? 십으로 봐야겠죠? 아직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출력했을 때 십이 출력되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자, 미지수라는 게 어떤 값이 정해지지 않는 수에다가 이제 어떤 얘를 그냥 미지수죠, 말 그대로 여기에다가 십을 넣겠다 라고 하면은 우리 수학 시간 때 배웠던 거랑 똑같아요. 그냥 이 x라는 이름에 나는 십이라는 거 넣겠다. 그게 미지수잖아요. 그 다음 y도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십이라고 하고 시스템 점 out 점 println 한 다음에 제가 y 출력하면은 여기서 뭐라고 나올까요? 뭐라고 나올까요? 이거만 봤을 때 출력 뭐라고 나온다? y라고 나오나요? 이십 나온다는 거 아시겠나요? 이십 나오죠? 이십 나오는 거 맞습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정도에서 배웠던 이 미지수를 자바에서는 이제 변수라고 합니다. 변수. 변수. 이 x를, 이 y를 변수라고 해요. 자, 변수란 뭐냐? 어떤 특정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모리 구역에 이제 너무 깊이까지는 가지 말고, 자, 메모리 안에 어떤 지역에 공간이 생기는데 그 공간 이름을 x라고 하고 그 다음 이 공간 안에 십이라는 값을 넣겠다라는 겁니다. 공간. 그래서 변수는 공간을 의미해요. 우리가 흔히 A와 B가 같다라는 의미를 쓸 때 요거 쓰죠. 저는 그냥 편하게 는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는 표시를 쓰는데 여기서는 x와 십이 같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게 아니라 x 안에 십이 들어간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실제로 그냥 x라는 상자 안에 십이라는 값을 넣겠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system 점 아웃 점 println 출력문이죠. 출력문으로 x를 출력했을 땐 요게 x가 나오는 게 아니라 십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변수는요. 얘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을 땐 변수가 맞아요. 근데 오른쪽 그 이후에 어디 있던 얘는 무조건 값 취급을, 값 취급을 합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x도 여기 있는 y도 변수로 보는 게 아니라 이거 변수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아닙니다. 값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은 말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어렵게 제가 요거 y를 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y. 자, 여러분 여기서 x 뭐라고 나올까요? 뭐라고 나올까요? 여기 계신 분들 중 거의 절반 이상이 프로그래밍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모를 리가 없어요. 자, 뭐라고 나올까요? 십? 십? X? 십? 그쵸. 십이죠? 지금 프로그래밍 막 처음 시작했어도 모를 리가 없습니다. 설명드렸기 때문에. 자, 여기선 뭐라고 나올까요?
오? 오 맞나요? 정답이에요. 자, 여기선 뭐라고 나올까요?
이십.
이십. 어? 오 아닌가요?
오 지워져.
왜 이십이라고 나오죠? 처음에 우리가 y를 오라고 설정해놨는데 그 다음 날에 y를 이십으로 바꿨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건 그거예요. 변수는요, 한 번 값을 넣으면 그 값이 고정불변이 아니라 언제든지 여러분이 원하면은 이렇게 값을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출력을 어디서 하냐의 차이겠죠. 값을 처음에 오라고 설정한 뒤에 그 직후에 출력을 한다면 y는 오가 맞지만 값을 다시 바꾸고 나서 y를 다시 출력을 하면은 이십으로 바뀌는 게 맞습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뭐라고 나올까요?
오.
오 맞나요? 어? x 마이너스 y 아닌가요? 뭐라고 나올까요?
오.
맞습니다. 오가 맞아요. 오. 여기서 x, 여러분 이거 변수인가요? 변수일까요?
네.
자, 변수는요. 변수는 오직 얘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을 때만 변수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얘가 어디에 있던 그냥 값 취급을 해버려요. 자, 그럼 여러분 이거 변수인가요?
네.
변수인가요?
네.
변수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값입니다 라고 해야 됩니다. 변수 아니에요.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 얘는 변수인가요?
카카오.
그쵸. 값입니다. 얘는요? 얘는요? 값이에요. 얘를 여러분이 값 취급을 했기 때문에 여기선 십이 나온 거고 여기서도 값 취급을 했기 때문에 십 빼기 오 해서 오라고 대답하셨잖아요. 변수라고 했으면은 x에서 y를 뺀다? 말이 안 되는데 이 생각을 하셨겠죠. 이해되실까요? 여러분 얘를 철저히 값 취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자바에서는요 이런 미지수 같은 거를 그냥 바로 이렇게 선언할 수가 없어요. 규칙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십은요 정수인가요?
정수가 맞죠? 오는요? 정수가 맞죠? 자, 이렇게 어떤 특정 변수에다가 정수를 넣고 싶으면 앞에 int라는 말을 써줘야 됩니다. int는 integer의 줄임말이고요. 자, 이 int라고 선언된 변수에는 오직 정수만 넣을 수 있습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자, 그리고 앞에는 뭘 붙이는 거냐? 타입을 붙입니다. 이 값에 타입을 붙이는 거예요. 자, 얘는 정수를 넣었기 때문에 정수 타입인 int를 붙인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뭐 십 점 이라던가 얘는 정수인가요?
아니요.
실수죠? 실수면은 앞에 타입도 다르게 해야 되는데 그건 우리가 나중에 차근차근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 우선은 여러분이 지금 아셔야 되는 거는 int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int는 뭐다? 정수를 넣을 수 있는 타입이다. 자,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한번 int라고 선언했잖아요. 약간 요 앞에는요, 예고를 해주, 예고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나는 앞으로 변수를 만들 건데 무조건 정수만 넣을 거다 라고 선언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int x 했는데 뒤에 갑자기 뜬금없이 뭐 십 점 오나 이런 게 들어온다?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뭐라 합니다. 너 분명 정수만 넣으려고 했, 넣는다고 했는데 왜 실수 넣어? 라고 뭐라 할 거예요, 자바가. 그렇기 때문에 int로 선언한 이상 이렇게 자, 이게 된다 안 된다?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된다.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프린트문을 쓸 때 우리가 문장을 쓰고 싶으면 뭘 쓰면 되죠? 쌍따옴표를 쓰면 되죠? 그쵸? 자, 이렇게 쓰면 뭐라고 나올까요?
문자.
어, 십 아닌가요? 십일까요? X일까요?
X.
그쵸. X입니다. 왜냐? 자, 기억하세요. 쌍따옴표 안에 쓴 거는 그냥 이거 그대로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이거 그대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y라고 하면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네.
그쵸? 쌍따옴표는 뭐다? 문장을 출력하고 싶을 때 쓰는 거. 근데 변수 값을 출력하고 싶을 땐 그냥 변수로만 쓰고요. 숫자로 출력하고 싶을 땐 그냥 숫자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뭐라고 나올까요? 뭐라고 나올까요?
영,
뭐라고 나올까요?
영, 영,
영? 일, 이, 삼 나오겠죠? 자, 자, 자바 법칙 중 하나가 변수랑 숫자는 쌍따옴표로 안 감싸도 나옵니다. 자, 얘는 엄밀히 따지자면 백이십삼이에요. 백이십삼. 이해되실까요? 자, 여기서 뭐라고 나올까요?
이십삼,
똑같이 나오겠죠? 정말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똑같죠? 근데 얘네 둘은 엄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위에서는 감싸지 않고 그냥 일, 이, 삼만 했죠? 그쵸? 그럼 여기서 이 일, 이, 삼 나온 거는 일, 이, 삼이 아니라 백이십삼이고요. 밑에는 이 일, 이, 삼을 쌍따옴표로 감싸줬죠? 그쵸? 그럼 여기서는 백이십삼이 아니라, 아니라 그냥 일, 이, 삼이 됩니다. 문장이에요, 문장. 문장이냐 숫자냐 그 차이입니다. 이해되실까요? 숫자는 뭐다? 쌍따옴표를 감싸지 않고도 쓸 수가 있다. 그래서 단순히 여러분들이 계산하고 싶어요. 백이십삼 더하기 뭐 오 이걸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백이십팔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장 안에 이렇게 감싸지면 뭐가 나온다? 그냥 백이십삼 더하기 오 이런 문장이 그대로 나오게 된다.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문장을 쓰고 싶을 땐 어떻게 하면 된다? 쌍따옴표를 쓰면 된다. 대신에 여기 쓴 그대로가 출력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 숫자나 변수 같은 거는 쌍따옴표에 감싸지 않아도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제가 다시 돌아가서 x에 십을 넣고요. int y에 이십을 넣게, 넣을게요. 다음 system 점 out 점 print println 한 다음에 여기선 x, 자, x는 이십. 네, 요렇게 쓰면 돼요. 만약에 문장이랑 변수랑 합쳐서 쓰고 싶다. 그러면 앞에는 문장을 씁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이어주시면 돼요. x. 자, 그러면 앞에는 문장이죠. 앞에 문장 이렇게 그대로 나오고요. 뒤에는 변수 값이 그대로 나와서 x는 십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숫자도 마찬가지예요. 숫자 만약에 여기다 십을 쓰고 싶다 하면은 요렇게 쓰, 쓰고 나서 보면은 얘가 x는 십 요렇게 바뀌어서 나오게 됩니다. 자, 아무튼 요걸 이제 토대로 y는 플러스 y 이렇게 했을 때 x는 십, y는 이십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정말인지 볼게요. 잘 나왔죠, 여러분? 그쵸? 근데 자, 여기서 말하는 여기 이 십, 이십 있죠? 음, 결국엔 얘네들이 문장으로 변합니다. 제가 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 분명 x는 숫자 십이 맞아요. int라고 했으니까 정수 십이 맞고, 그 다음 여기 있는 x도 정수 십이 맞습니다. 근데 어, 십 더하기 십 했을 때 이십으로 돼야지 맞는데 왜 x는 천십 이렇게 나왔을까요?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것 때문이에요. 처음에 우리가 이제 문장이랑 변수를 같이 쓰려고 해요. 그러면 일단 문장이 먼저 실행이 됩니다. x는 하고 콜론, 이게 먼저 만들어지겠죠, 문장이. 그 다음 플러스 십, 이제 x는 변수가 아니니까 십으로 봐야 돼요. 자, x는 십, 이게 더해지는데 더해지는 과정에서 원래 같은 타입을 더할 수가 없거든요. 문장이랑 숫자랑 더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요 십이 정수에서 문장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여러분 숫자로 변할 수 있나요? 뭘로 해야 되죠? 구십? 팔십? 이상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너가 숫자가 되는 건 불가능하니까 내가 그냥 문장이 돼서 들어갈게 라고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만들어졌을 때 뭐다? x는 십 이게 만들어지고요. 얘는 문자예요, 문자. 그 다음 또다시 x가 더해졌을 때 어떻게 된다? 어? 너네들 다 문장이네? 그럼 어쩔 수 없이 나도 문장이 돼서 들어가겠구나 하면서 뒤에 십 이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여기서 x 플러스 x 했을 때 이십이 나오는 게 아니라 천십 나오는 이유가 뭐다? 얘네들이 다 문장으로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근데 나 x 이십 나오게 하고 싶은데 이게 계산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가로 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문장으로 바뀌는 거 전에 먼저 계산이 된 다음에 문장으로 변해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그럼 x는 이십 이렇게 잘 나왔죠? 이런 식으로. 수학이랑 똑같습니다. 안쪽 괄호 먼저 계산이 돼요.
자, 이제 문제는 이거, 이겁니다. 잠깐 딴 길로 샜는데, 자, 지금 출력을 해보면요. 예, 조금 느려요. X는 십, Y는 이십 나오는데, 이제 요 가운데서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지 X는 이십, X, Y는 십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요? 여기랑 여기는 건드리면 안 됩니다. 자, 요게 이제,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아까 전에 제가 했던 말 중에 변수는 이제 한번 값을 선언하면은 고정 불변이 아니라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 라는 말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시죠?
네.
그래서 보면은 x를 뭘로? 뭘로 바꾸면 되죠? 이십으로. y는 뭘로? 십으로 바꾸면 뭐라고 나온다? x는 이십, y는 이십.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을 얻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요, 여러분. 만약에 x에 사칙 연산 또는 숫자를 쓰지 말고 똑같이 y도 마찬가지로 자, 숫자나 사칙 연산 안 쓰고, 그러니까 값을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 빼고, 그러니까 y 플러스 y 이것도 안 됩니다. x 플러스 x 이것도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두 개의 값을 서로 바꾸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건 너무 쉽잖아요. 그냥 이십이랑 십 바꿔버리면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자, 숫자나 사칙 연산이 안 됩니다. 이랬을 때 두 개의 값을 바꾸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앞에 보실게요. 자, 숫자나 사칙 연산 쓰지 않고서 이 값을 둘이 바꾸는 거. 자, 이렇게 둘이 값 바꾸는 거를 이제 swapping이라고 하거든요. swap한다. 말 그대로 그냥 값 바꾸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떤 게 하나 더 필요하냐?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참고로 그림판 설명을 좀 많이 합니다. 이게 여러분의 여러분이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자, 예를 들어 여러분 그런 거예요. 이게 컵이라고 해볼게요. 컵. 컵에 이제 컵이 두 개가 있는데 각각 여기에는 이제 콜라가 들어있고요. 거의 약간 상징적인 색깔이죠. 사이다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제 이 컵에 있는 용액을 둘이 바꾸려고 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콜라를 잠깐 바닥에다 버리고 사이다 여기다 옮겨 담은 다음에 이 버린 거 주워 담을 수 있나요? 주워 담을 수 있나요? 이미 버렸는데? 없겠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컵을 하나 더 놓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 컵을 하나 더 놓고 잠깐 이 콜라를요 여기다 갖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사이다를 여기로 옮긴 다음에 다음 콜라 옮겨주면은 바뀌었나요? 바뀌었죠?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컵 하나의 역할이 네, 여기서는 변수가 됩니다. 변수. 참고로 변수는 이제 프로그램 내에서 똑같은 이름의 변수를 또다시 선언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값을 바꿀 수는 있어도 다시 x라는 변수를 호출한다? 이건 안 됩니다. 근데 엑스 일 이런 건 돼요. 아무튼 저는 z를 하나 만들고 여기에다가 십을 넣으면 될까요? 안 되죠. 왜냐? 숫자 쓰지 말라 했으니까 x의 값을 넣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맞춰보세요. 이거 변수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뭐죠? 뭐죠?
가.
그쵸. 값이죠. 얘 변수 아닙니다. 변수처럼 생겼어도 얘가 여기 있을 때나 변수였지 이후에는 그냥 값 취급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z에는 뭐가 들어가는 거죠?
십.
그쵸. 십이 들어가는 거겠죠. 자, 그러면 z에는 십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x에는 뭘 넣으면 될까요? 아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어? 그러면 y랑 x랑 바꿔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이렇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된다 안 된다?
안.
안 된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 요거 먼저 한번 볼게요. x에 y 값을 넣었네요. 자, y는 뭐죠? 여러분 이거 변수인가요?
가.
값이죠? 그쵸? y는 지금 이십이라는 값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때 x는 결국 이렇게 바꾼 거랑 마찬가지죠. 그리고 나서 y에 다시 x를 넣겠대요. y에 x. 원래는 십이었지만 이전 날에 이십으로 바꿔줬으니까 똑같이 이십. 그래서 결과도 이십, 이십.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된다? 백업을 하나 해놨어야 된다 라는 거죠. x를 어디에다가는 담아놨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이제 x를 백업해 놓은 상태에서 x에다 y를 넣고 y에다는 뭘 넣으면 될까요? x랑 같은 값을 가지고 있는 변수 있나요?
있나요? 우리 하나 있죠? Z 있잖아요. Z. 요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 잘 바뀌었죠? Z는 뭘 가지고 있다?
X.
그쵸. X 값을 가지고 있다. X는 뭐다? 십이잖아요. 십. 변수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변수인가요? 얘는요?
변수.
변수 맞아요. 얘는요?
값.
얘는요?
값.
그쵸. 얘네들 셋이 다 값이에요. 값. 값입니다. 그래서 숫자나 사칙연산 쓰지 않고 값을 swapping하는 방법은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변수는 이게 끝이에요. 변수. 변수는 뭐다? 어떤 특정 공간이다. 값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다. 우리가 이 공간의 이름을 x라고 지었고 이렇게 하면 뭐다? 이 공간에 십을 넣는 거다. 요게 바로 변수입니다. 그리고 변수 앞에 뭘 붙여야 된다? 타입이라는 걸 붙여야 되는데 얘는 일종의 예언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뒤에 뭘 넣을 건지 미리 써주시는 거예요. 나 int 넣을 거야 라고 해주는 거고요. 나중에 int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근데 이런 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 int라고 썼으니까요. 만약에 이걸 실수로 넣고 싶으면 실수 타입을 써줘야 됩니다. 실수 타입은 이제 float이나 double 써주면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한번 왔을 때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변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